후보가 누구인지
통영시장 김동진 후보를 비롯한 새누리당 도·시의원 후보자들이 이일 오후 여섯 시 항남동 오거리에 한데 모여 단체 유세를 펼쳤습니다.
북신 재개발 사업이 금년 하반기면은 지금 천사백 가구의
여름을 재촉하는 우천 속에서 후보자들은 새누리당의 표를 몰아달라며 지지를 재촉했습니다.
개발될 것입니다.
이들은 한결같이 대통령과 도지사, 국회의원으로 이어지는 집권 여당의 후보자가 당선돼야 통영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먼저 김동진 후보가 마이크를 잡은 가운데 자신의 재선 당위성을 피력했습니다.
책임있게 진정으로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후보가 누구인지, 그런 정당이 누구인지, 그런 이념을 가진 정치 집단이 누구인지.
이어 김윤근, 천영기 도의원 후보도 홍준표 도지사와 손을 잡고 향후 김동진 후보를 도울 것이라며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새누리당 후보자들의 든든한 지원병인 이군현 국회의원도 이날 함께 참석해 새누리당만이 답이라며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후보를 우리 국회의원과 도의원과 또 위로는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머리 맞대고 오손도손 손발을 맞춰서 할 수 있는 시의원, 도의원, 시장 후보를 여러분 압도적으로 우리 새누리당 후보들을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김만옥 후보는 유세 내내 지나가는 차량과 횡단보도를 건너는 시민들을 안내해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